오늘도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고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는 서울중앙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의 여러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도 늘 믿음으로 도우심을 구하며 또 하나님의 얼굴 보기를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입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열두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백삼십칠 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하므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오늘 창세기 이십오 장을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 보면 전반부인 일 절에서 십팔 절은 선민 이스라엘의 혈통적 조상이 되며 구속사 전반에 걸쳐 모든 성도의 믿음의 아버지로 불리어진 아브라함 일대기의 종결 부분입니다. 그리고 후반부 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은 이스라엘의 제이 대 족장인 순종과 온유의 삶의 대명사로 불리어진 이삭의 생애가 계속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전체적인 맥락 하에서 앞장인 이십사 장에서는 구속사의 새로운 주역인 이삭의 결혼을 기록하므로 아브라함을 뒤이어 이삭의 부상을 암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본 이십오 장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아브라함의 죽음을 기록하므로 언약의 후계자 이삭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삭이 에서와 야곱을 낳으며 육적 장자 에서가 장자권을 동생 야곱에게 판 사건을 언급하므로 이스라엘의 선민 언약이 장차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그리스도를 향해 전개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장을 세부 단락으로 구분하여 그 구속사적 의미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육 절에는 아브라함이 후처 그두라를 취했다는 사실과 후처를 통해 얻은 자녀들의 간단한 계보가 나옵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자들은 모두 아랍 족속의 조상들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아랍족의 조상도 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보다 중요한 사실은 이들이 비록 아브라함의 혈통으로 태어났으나 언약에서 제외되므로 아브라함이 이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이 아닌 동방으로 옮겨 살게 하고 그로 인하여 약속의 아들 이삭과 엄격히 구분했다는 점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맺으신 약속을 신실히 지켜 언약의 아들을 언약의 땅에서 번성케 하시는데 방해가 되는 요소를 제거해 나가심을 깨닫게 하십니다. 이는 다시 한번 구속사는 오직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에 의해서만 진행됨을 강력히 암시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칠 절에서 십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경륜하시는 구속사의 무대에서 아브라함은 맡은 바 임무를 다 끝내고 퇴장하였음이 간략하게 기록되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 돌아가매. 이는 비록 구속사의 주역으로 부름받은 자라 할지라도 구속사가 종결되는 그 시점에 이르기까지 계속 교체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구속사의 배후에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변함없는 하나님이 계시므로 구속의 역사는 단 한순간도 단절되지 않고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날의 구속사의 주역으로 부름받은 성도들은 구속사의 흐름 가운데서 자신에게 부여된 임무를 성실히 수행함으로써 구속사의 일조를 하는 자들이 되어야 함을 깨닫는 이 새벽이 되어야 합니다. 이어지는 십이 절에서 십팔 절에는 아브라함과 하갈 사이에서 태어난 이스마엘 후예들의 계보가 기록됩니다. 이는 일차적으로 일찍이 하갈에게 약속된 바 있는 후손 번영의 약속이 이스마엘을 통해 그대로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창세기 십육 장 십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그러나 이들 역시 약속의 땅을 유업으로 받지 못한 자로 언약의 백성들과 구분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세속 역사 가운데 이들은 크게 번성했으나 구속사의 전개에는 기여하지 못했으며 구속사의 기록인 성경에서도 이들에 대한 긍정적 묘사는 찾아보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보여주며 더 나아가 특별히 인간 구원에 초점을 맞춰 구속사를 당신의 기쁘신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분이심을 우리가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잉태케 된 리브가의 태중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장자에게 가문 상속이 이루어진다는 세상의 관례까지 깨면서 형 에서를 유기하고 동생 야곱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기이한 섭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실로 구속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계승자를 선택하심에 있어서 전통이나 외형 조건을 고려하지 않고 순전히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따라 결정하시는 하나님의 절대 독립적 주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마치 이것은 구약 선민 언약의 오늘날 계승자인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것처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한 것임을 우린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에는 그 유명한 에서의 장자권 매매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서는 혈육적으로는 이삭의 장자로 태어났으나 언약 가문의 장자권을 소홀히 여기고 팥죽 한 그릇에 팔아넘긴 어리석은 자였습니다. 이것은 리브가의 복중에서부터 야곱을 언약 가문의 대표로 택하신 하나님의 예정하심이 있기는 하였지만 에서 자신도 장자권의 중요함을 알고 이를 지킬 진지함이나 신앙심이 결여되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은 이러한 에서를 망령된 자로 규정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마치 오늘날 선택된 자로 부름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도 정말로 귀중한 것과 그렇지 못한 것을 구분하지 못하고 내세의 영원한 생명, 구원의 가치를 무시하고 하늘의 시민권을 마치 세상에 썩어질 것과 바꾸는 그러한 행위와 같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날 수많은 주의 백성들이 에서처럼 영생을 바꾸는 어리석음을 범하고 있지 않는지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한 날도 늘 구원의 기쁨과 감격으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큰 은혜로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받아 하늘의 시민권을 갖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혹시나 에서처럼 귀한 것을 깨닫지 못하고 세상에 죄악된 것들을 쫓아 사는 어리석은 인생은 아닌지 우리의 모습들을 되돌아봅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은혜로 깨닫게 하셔서 온전히 주의 말씀대로 살기를 부단히 노력하고 애쓰는 우리 서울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